따뜻한 햇살에 아유 너무너무 기분 좋아지는 다육이들입니다. 날씨가 이제 좀 풀어지니까 이렇게 기분까지 너무너무 좋아지는데요. 아, 이제 제가 뽀얀 아이들 이번에 조금 종류대로 이게 조금 아이들 좀 모아보고 있었는데, 요거는 지금 100년, 요 아이는 지금 100년이고요. 요거는 이름이 뭐였을까? 늘 보고 있는데도 크림선. 네. 요 아이들이 이렇게 백분이 뽀얗게 올려져 있는 아이들은 이제 대표적인 또 동형종 다육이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제 다육이는요, 크게 하형종, 이제 여름 하자, 그리고 동형종, 이제 겨울 동자를 써가지고 이제 보통 여름에 이렇게 좀 성장 더운 거를 잘 참으면서, 그리고 이제 찬바람이 불면서 예뻐지는 아이들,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기후는 보통 이제 봄과 가을 정도는 찬 기운도 있고 따뜻한 기운도 있어서 특별히 봄과 가을은 구분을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여름과 겨울은 조금 차이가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동형종 다육이들은 이 분가루가 생기는 이유가 너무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가루가 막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여름에 선크림 바르잖아요. 이제 다육이들이 선크림 바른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형종 다육이들은 봄까지는 특별히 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지만 뜨거운 여름이 올 때는 얘네들이 뜨거운 햇빛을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동형종 다육이이기 때문에 여름은 조금이라도 시원하게 보내주는 게 좋겠구나라고 아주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분가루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동형종 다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백년하고 크림선하고 이런 거 이제 먼노거든요. 먼노. 예. 먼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뽀얗게 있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동형종이고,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하형종이라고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펜댄스는 보통은 사실 초록하지만 오래 묵어진 아이들은 요 아이들도 사실 그 분가루가 되게 뽀얗게 올라가거든요. 신기하게. 약간 그런 걸 보시면서 요거는 이제 아르제인데 아르제도 약간 춘추형. 약간 이제 봄, 가을에 잘 성장을 하는 아이들. 아우 예뻐. 오늘 왜 이렇게 또 예쁘지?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그리고 요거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거 파차이 같이 살려고 얼마나 고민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요게 사실 이제 물들어져 있는 아이는 너무 예뻤지만 농장에서 사실 구입을 할 때만 하더라도 이게 이제 예쁘게 물들어져 있지는 않았어가지고 언제 물들이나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 그냥 일교차가 벌어지고 하니까 요게 벌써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는데 너무 예쁘네요. 예, 파차이 아마 저처럼 파차이 요렇게 구매해가지고 예쁘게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고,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블루엘프는 이게 이제 웃자람이 많이 나타나는 대표적인 품종 중에 하나이죠. 근데 여러분 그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어렸을 때는 웃자람이 많이 나타나기는 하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웃자람이 많이 사라집니다. 근데 이제 좀 시간이 걸려요. 이제 분갈이 해놓고 나서 여러분들이 한 1년 반, 2년 정도 키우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 웃자람이 많이 나타나지는 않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어린 다육이들 사실 때는 블루엘프는 웃자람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요거 원래 사실 되게 푸른색이잖아요. 여러분 얘네가 또 이렇게 예뻐지고 색깔도 이렇게 또 진해지기도 합니다. 제가 요거 이제 다육이 자구들 그냥 키우려고 처음에 되게 따글따글 귀염귀염 했던 아이들인데 어느새 그냥 얘네들이 자구들이 커가지고 지금 이제 막 요런 거는 그냥 목대까지 이제 올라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엘프 같은 거를 이제 키우실 때는 햇빛이 정말 좋은 곳에서 처음에 이제 웃자람이 나타날 수가 있는 기간에는 햇빛 좋은 자리에 양보해 주세요. 안 그러면 정말 콩나물 되거든요. 대신에 콩나물처럼 막 길어지더라도 되도록이면 그 적심하지 않는 거가 사실 이제 포인트이기는 하거든요. 이제 이런 아이들은 운이 좋아서 밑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지만 이렇게 목대 보시면 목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얼굴들이 이게 막 자구들이 많이 우글우글하게 올라오지는 못하거든요. 이게 잘라주면 잘라진 목대들이 굉장히 좀 안 예뻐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되도록이면 이렇게 목대가 잘 형성되고 성장 속도가 좀 빠른 아이들은 웃자람이 있어도 자르지 않는 걸 저는 이제 권합니다. 제가 이제 자주 이제 봄이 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이제 웃자라는 거를 좀 방지를 하고 또 예방하고 이걸 이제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웃자라기 시작하면 많이 잘라주시는데 저도 초반에는 정말 많이 잘랐거든요. 근데 너무 안 예뻐요. 정말 정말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요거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좀 잘렸잖아요. 옆에서 자구가 하나가 나오더라도 요거는 감출 수가 없어. 이렇게 안 감추어지는 요런 것 때문에 예쁘게 이게 볼 수가 없어요. 웃자라면 웃자라는 대로 그냥 그거를 목대로 만들어 버리시면 아주 좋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죠. 오늘 진짜 이제 날씨가 일교차가 커지다 보니까 다육이들이 진짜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좋아하는 거는 항상 이제 영상에 계속 담게 되는데 너무 예쁘죠? 이제 살아보니 슈퍼클론인데 제가 진짜 오래 키운 아이. 그리고 이제 플로리디티를 저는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플로리디티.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또 정리하는 농장 가서 플로리디티도 진짜 저렴하게 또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빨리 분갈이 해야지. <laughs> 홍등도 지금 너무 예뻐질 때여가지고 홍등도 너무 예쁘고요. 아이고, 알사탕 저는 이런 땡글땡글한 다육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알사탕이 몇 개가 있는지 몰라요. 이번에도 알사탕 또 하나 데리고 왔잖아요. 네, 요거 이제 지금 알사탕 요거하고 여기 있는 것도 이제 알사탕이 있고 알사탕 또 있습니다. 예, 이제 수형이 예쁘지 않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는 않지만 알사탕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아, 오늘 요거 라울 참 예쁘다. 제가 요거 이제 라울 조금 더 농장에서 잘 묵어진 아이들 그냥 득템해가지고 데리고 와서 키우고 있는 건데, 연지 곤지 이렇게 한 것처럼 이게 라울이 이렇게 또 색감 진하게 볼 수 있는 그 기간이 쉽지가 않거든요. 아, 예뻐라 예뻐라. 네, 오늘은 또 이런 다육이들 이런저런 이야기 좀 해드리면서 다육이들 구경도 시켜드리고 네, 함께 해봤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것도 제 기억에는 요것도 제가 플로리디티로 데리고 온 건가? 아, 요거 다른 품종이었나? 너무 예뻐지고 있네. 너무 좋아요. <laughs> 마디바까지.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건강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